출발합니다. 지금 시각 6시 30분. 지도읍을 지나서 솔섬까지 가겠습니다. 망운초등학교. 오늘은 일출을 봅니다. 노을길로 가보려고 일로 들어섰습니다.
여러분 웃을 수도 있고 안 웃을 수도 있고.
회사입니다.
아내가 이렇게 고백. 늦게 들어오면 열받고 일찍 들어오면 괜히 불편하고, 지쳐있을 때는 뒤에서, 즐거울 땐 앞에서, 위로할 땐 옆에서, 그리고.
이 아래가 노을길, 바닷가를 끼고 꽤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서해랑길이야. 와, 뻘 진짜 넓다. 여기 물 들어와 있고 저녁 때 노을 지면 진짜 예쁠 것 같습니다. 서해랑길은 이 길로 들어가렵니다. 저는 이렇게 갑니다. 여기는 삽다리랍니다. 조금 더 조용한 길로. 이게 로즈마리랍니다. 그 허브라 그러나? 허브향? 오징어 게임, 스프링클러 무사히 피해 다니기. 안돼 안돼. 아이씨, 제대로 맞고 지나갔네. 오류마을. 나무가 멋지게 생겼다. 와, 길에서 조금만 벗어나는데도 이렇게 아름다운 골목길이 나옵니다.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석류.
다 이걸 심어놨네. 콩도 아주 잘 익었습니다. 아유, 강아지 봐. 아유, 예뻐라. 쇠사슬로 이렇게 꽁꽁꽁꽁 묶어놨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여기 또 있다, 강아지. 아유, 이 강아지도 쇠사슬에 묶여 있습니다. 하필 강아지 간식을 안 가져왔는데 개들을, 멍멍이들을 엄청 만나고 있습니다. 사방이 다 황토야. 차 엄청 다닙니다. 이 길로 서해랑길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돌아가는 길이 없습니다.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 무안 황토 갯벌랜드, 무안 갯벌 도립공원. 어이, 쌀 쏟아진 거 봐. 아깝다. 아, 끝내준다. 에헤헤. 해제면으로 들어갑니다. 바닷가로 조금 걸어야지. 대추. 이 메쉬로 된 운동화가 가볍고 시원하고 편하긴 한데 작은 모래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쉴 때마다 털어줘야 돼. 택시도 여기 잘 안 와요?
예, 택시 못 부르죠. 이런 데서 택시 부르면 어디서 오겠어요?
은퇴하신 대학 교수님과 상당 부분 같이 걸어왔습니다. 와, 우리나라 산을 790 몇 개를 등반하셨대. 이거 지금 서해랑길도 하신다고. 잠깐 겹치는 중복되는 코스 즐겁게 얘기하다가 헤어졌습니다. 뭐야, 여기 물 색깔도 황토네. 야, 씨, 고라니가 이 논 안에 숨어 있다가 도망가네. 야! 제일 위험한 갓길. 좌로 걷는데 갓길이 없을 때 열심히 벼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밥집이 하나 있네. 설렁탕입니다. 12시 되자마자 손님 모인가 봐. 네. 음식점과 붙어있는 편의점에서 커피도 한 잔 마시고 다시 출발합니다. 신안군 지도읍. 어제 신안에서 무안으로 갔다가 다시 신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요게 요 넘어붙은 거 이제 섬인가? 섬 새우젓 축제 오늘 내일. 저 건너편에는 함초 축제라고 써 있습니다. 증도, 그것도 오늘하고 내일. 천사섬 신안, 신안갯벌 세계유산 등재. 초가집, 흑염소. 어르신 세 분이 흑염소를 잡아 드시고 나옵니다. 뭐야, 신안군민은 매월 20만원씩 주는 거야? 벚꽃나무하고 동백나무하고 모두 봄 되면 예쁠 것 같습니다. 증도, 임자도, 지도, 해제지도, 송도, 병풍도, 선도, 고이도 <laughs> 다 도야 다.
이것은 개인가 갈매기인가 광어인가? 아, 광어는 아니다. 장례식장이 있다는 건 가까워졌다는 뜻, 목적지에 가까워졌다는 뜻. 대부분의 장례식장은 그 도심 외곽에 이렇게 만들어 놓잖아요. 그래서 장례식장이 보이면 아, 이제 거의 다 왔다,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생맥주 무한 리필이라는데 지도읍에 들어왔습니다. 아, 저기 로또 판매점이 보이는데, 날씨 좋다. 날씨가 좋아서 그러나 동네가 깨끗한 게 마음에 드는데, 어떤 아저씨 한 분 동네 사람만 모여있다 그럽니다. 아마 젓갈 축제인 것 같습니다. 지도 전통시장으로 들어갑니다. 옆에 파란 건물들, 이게 전부 시장이야. 문을 연 곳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안 보입니다. 저 끝으로 교통 정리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러면 그쪽인가? 이 동네도 보라색 컨셉인가? 보라색이 많이 눈에 띄네. 현수막도 대부분 보라색이고, 저기 안좌도 그쪽에 반월도하고 박지도 그쪽에 퍼플섬이라 그래가지고 뭐 CNN이 선정한 뭐 제일 아름다운 마을이라고 선전을 하는데, 신안 젓갈타운 새우젓 축제. 각자 동네 사람만 있어도 이 보라색 옷 어디서 공짜로 나눠주는 거 아니야? 한번 쭉 들어갔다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료수 무료, 파전 7,000원, 떡볶이 5,000원. 새우젓만 있나?
웃고 계시는 새우젓이 안 들어가면 힐푸드가 되겠습니까? 우리 새우젓이 앞으로 대한민국 70%가 여기 우리 임자 그 전장포 앞에서 공방 낙월도 이쪽에서 잡힌다고 합니다. 지도에서
높은 사람인가 보다. 양복 입고 나를 보더니 어서 오시라고 보좌진을 데리고 다니면서 악수를 청했습니다. 저한테. 이게 관광 다니는 게 아니라서 사실 이런 지도가 거의 필요 없는데 좀 아까워 사실. 이름난 데는 좀 돌아보고 싶기도 한데 목적이 다르니까. 요 다리 나오면 솔섬, 오늘 숙소 있는 곳, 거기도 솔섬 그쪽에도 먹을 데 없으니까 여기서 저녁 내일 아침까지 준비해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죄다 파랗게 칠해놨는데 뭐 나쁘진 않습니다. 김밥집입니다. 김밥을 3줄 준비하겠습니다. 딱 3줄 생각하고 들어가는데 3줄이면은 500원 할인돼. 여기 그 보라색 옷 입은 할머니들 <laughs> 전부 그 노인 일자리 창출, 거기서 차출되는 할머니들이랍니다. 송도교를 지나서 솔섬으로 넘어갑니다. 이건 왜 이렇게 고생을 시키는 거야? 복개 뻘밖에 더 있어. 강아지 두 마리, 엄마개 한 마리 이렇게 얌전히 앉아있는데 개 간식을 못 샀네. 서해랑길 29 코스랍니다. 저기 보이는 큰 다리는 사옥대교입니다. 내일은 저 다리를 넘어서 사옥도를 간 다음 또 증도대교를 넘어서 증도에 들어선 다음 증도 마지막 선착장에 가서 배 타고 또 다른 섬은 뭐지? 잊어버렸다. 송도 산물유통센터 다 왔습니다. 야, 그 서해랑길 하는 사람들은 잠잘 데가 진짜 거의 없겠는데? 아, 이거 필요 없어. 컵발 안 샀어. 301호. 욕조가 있네. 훌륭하네, 좋다.
사옥대교 view. <laughs>